네가 그러면 다른 멤버들 목소리를 과일에 비유해줘. 나부터.
형은 수박.
너 그냥 커서 수박.
시원 시원.
아 시원한. 아 시원하네 시원. 이런 데 앞에서 이 여학생들한테 이렇게 고백하고 그러는 거잖아.
어?
이런 데서. <laughs> 이렇게 여학생이 이렇게 하고 있으면 갑자기 하고 있어봐. 그러면 이렇게 하고 있으면 갑자기 나만 쓱 나와서 이런 거 하는 거 아니야?
더럽다. 우리. 이런 거 하지 말자.
아, 멤버들은 내가 살이 빼는 게 나아, 아니면 찌는 게 나아?
네.
빼는 게 나아?
근데 뼈대가 있어서 그렇게 안 빠져.
야, 네 광대는 생각 안 하고 내 뼈대를 얘기하는 거야?
내 광대 어때서?
성형 안 하고 20년 넘게 사셨으니까 이제 남은 70년 더 멋있게 살아가세요. 딱 이렇게 얘기하더라고.
야, 의사 선생님이 입담이 좋으시네.
그러니까 나 사실 그 얘기에
형 근데 안 멋있잖아. 형 근데 안 멋있잖아.
아니 진짜 려욱이 멘트가 미우새에서 아 미치겠다. 산다.
근데 얘기를 딱 듣는데 순간 내가 아무 얘기 못 하겠네.
진짜 그냥 인정. 아니야, 거기서 화내잖아.
자, 신동은 뭐 했을 것 같아?
뭐 했을 것 같아?
어떤 직업이든.
신동이 형은 정육점 했을 것 같아.
야, 너무 1차원적이잖아.
야, 1차원이 제일 웃겨.
야, 려욱이, 야, 더 좋아졌어. 려욱아 앞에 길이 열렸어.
오케이, 오케이.
그냥 너는 일자로 쭉.
오면 돼. 여기까지만 해.
야.
그냥 너는 일자로 쭉.
오면 돼. 여기까지만 해. 얘만 보고 와. 얘만 보고 와.
아, 아니, 야.
이상한 거 하지 말고.
아, 일로 오라고.
이상한.
너 뭐 원하는 게 있어?
나 이거 체중계 올라가게 하고 싶어.
야, 이거 누굴 위한 게임인데.
아니야.
이번에 홍보를 어떤 식으로 하고 싶냐라고 이제 회사에서 얘기해서 아무래도 요즘에 유튜브가 많은 분들이 좀 많이 찾아보니까 유튜브 여러 군데를 많이 나가고 싶다 해서 목록들을 우리한테 쫙 줬어요. 그 중에 이제 멤버들끼리 이제 찢어져서 막 고른 거예요. 내가 나가고 싶은 것들.
예.
나는 인국이 것도 같이 고른 거야.
난 형을 골랐는데?
아, 나랑 나가고 싶다는 거야?
멤버 중에 나 이 형이랑 나가고 싶다.
아, 그렇게 된 거야?
배 좀 내밀어줘.
아, 잘 안 돼. 좋아. 아, 잘 안 돼. 좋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왜?
아니, 아니.
왜? 아, 배가 나온 걸 어떻게 해?
아니, 근데도 못 찾겠어.
걸으면서.
아, 왜 저래, 진짜. 잘하신다. 매력적이었어. 이게 너무 웃겨가지고 <laughs> 나는 진짜. 어? 이 사람 괜찮네? 착한가? 이런 생각 좀 했습니다. 저래도 돼요?
오, 뭐야? 오, 세 명이야?
야, 옆으로 좀 당겨봐.
아니 뭐 일로 일로. 아니 이거 아 나
그냥 얹어놨어요. 네. 혁재님하고 너무 붙어 있어서 둘이.
어, 그러네.
이거 이러다가 잘못될 수도 있겠다. 이거 끝까지 가겠는데? 약간 이런 생각이 좀 들어서 조금.